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낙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8절 말씀이 됩니다. 디모데후서 2장 8절 말씀, 아주 좋은 말씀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잘 지내셨습니까? 아침에는 또 비가 왔던데 오전부터는 날씨가 좋아가지고 오늘 아주 쾌청한 이 가을날이었습니다. 단풍잎들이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데 또 한 해가 다 저물어가고 또 새해가 올 때가 됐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세월에 참 빠르게 지나감과 하나님께서 이토록 아름다운 자유를 만들어 주신 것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하루였습니다. 오늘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울은 본서신의 앞부분에서 디모데에게 해야 할 일을 말했습니다. 또한 바울 자신이 갖고 있는 신뢰감 잊지 말라고 부탁했습니다. 또한 바울은 그에게 사역자로서 올바른 사명감 가지고 사명감 내집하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본문에서 디모데에게 가장 큰 부탁과 권면하고 있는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아까 우리 어제 봤던 7절 보니까 내가 너한테 말한 걸 생각해보라 하시고, 또 이제 더 나가서 그 생각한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언제나 변할지 모릅니다. 그렇죠? 낙담할지 모르겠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굳게 하고자 하는 것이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함으로 당하는 고난을 이기고 소망 갖고자 합니다. 믿음을 굳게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고난 이기고 소망을 갖고 하자는 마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첫째, 어떤 예수입니까? 어떤 예수입니까? 첫째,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리고 부활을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이것이 복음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 아닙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고난입니다. 부활은 승리입니다. 그래서 고난 뒤에 영광이 있습니다. No cross no crown, 고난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여기서 기억하라. 바울이 그 기억한 그 동사가 있습니다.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나신. 이것은 한 시간에 영원히 계속되는 시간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바울의 권면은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실을 기억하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셔서 지금도 영원하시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부활하셨는데 그때 아니라 지금도 영원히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을, 그분이 성령으로 계신 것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여기에 기독교의 위로와 진리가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만큼 그가 당하는 고난이나 환난 이기는데 아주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죽음도 이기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성령 계신다는 것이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셨기 때문에 성경대로 성령 임하시고 성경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 어떤 주님이 죽었다가 부활하시고 지금 성령으로 계신 하나님께서 심판주로 다시 오신다. 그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면 현재 고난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부활의 주님, 영광의 주님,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소망 중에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다윗의 씨로 나신 예수를 기억하라. 다윗의 씨로 나신 예수를 기억하라고 합니다. 자, 다윗의 씨로, 다윗의 씨, 다윗의 씨, 다윗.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다윗의 아들, 그렇죠? 다윗의 후손.
다윗의 씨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부활하신 영광의 주님을 기억하는 것과는 또 다른 상당히 대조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다윗의 씨란 말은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육신을 입으시고 인간의 혈통 따라 이 땅에 오셨음을 말합니다. 따라서 바울은 지금 디모데에게 주님의 인간적인 면을 기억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단지 영적인 존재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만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인간의 길을 걸으셨고 이 땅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가 부활의 방점에 있다면 두 번째는 인간으로서 예수, 죽으신 예수, 십자가 죽으신 예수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인간으로서 가장 완벽한 삶을 사셨고 가장 하나님 중심으로 사셨기 때문에 가장 큰 고난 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서 우리가 당할 고통 대신 당하신 것이죠. 따라서 성도가 맡긴 일을 수행할 때 이러한 주님의 인간적인 모습을 기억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완벽한 인간으로서 온갖 시기와 소외와 배신 등을 당하셨던 주님의 힘들고도 어려운 처지를 생각한다면 우리는 고통도 감사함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다윗의 씨는 약속대로 오십니다. 약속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구약에 약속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약속하신 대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께서 약속하신 말씀 이루어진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말씀 이루어지니까 그것을 믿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나의 복음이었습니다. 나의 복음. 바울은 나의 복음이라는 말을 굉장히 사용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할 때 그것이 복음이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전해야 할 복음이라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떳떳하게 말합니다. 복음을 영화롭게 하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전했던 복음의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사역에 있습니다. 고통과 무죄와 절망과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간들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인간의 육신 입고 오셔서 이 땅 오셔서 인간들과 동일한 삶을 사시다가 죽음을 이기신 것, 바로 이것이 복음의 초점인 것입니다. 복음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여러 요소가 있습니다. 화평과 기쁨과 위로와 감사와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들은 모두 그리스도를 말미암은 것입니다. 성도들이 진정으로 주를 믿고 따른다면 순간의 평안이나 안락보다 그리스도의 뜻을 더욱 중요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복음이 갖는 여러 가지 부수적인 요소보다 그리스도의 명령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평안을 추구한다고 하면서 불의와 타협하거나 묵인하는 것은 결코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먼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다윗의 자손 오셔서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기억하라. 세 번째, 나의 복음을 기억하라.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 내가 너한테 가르친 그것은 복음이니까 그것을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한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날 위해서 이 땅에 약속대로 오셨고, 날 위해서 약속대로 죽으셨고, 날 위해서 약속대로 부활하신 예수. 그래서 복음을 믿고 복음을 기억하며 복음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복음은 하나님 주신 가장 기쁜 소식입니다. 모든 세인에게, 모든 사람에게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주님께서 널 위해서 죽었다가 널 위해서 부활하셨다. 그 주님 다시 오실 거다. 놀라운 말씀이 여러분에게 복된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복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합니다. 날 위해서 오셨고 날 위해서 죽으시고 날 위해서 부활하신 복음을 믿습니다. 그것을 기억합니다. 그것을 믿고 기억하는 가운데 복된 소식이 우리에게 왔습니다. 성령 통해서 왔습니다. 이 복된 소식을 내가 누리며 기억하며 전파하는 아름다운 성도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가정예배를 승리하셨습니다. 가정예배 드린 가정마다 하늘의 복이 땅의 복이 풍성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함께 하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는 베푸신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코로나 환자가 굉장히 많이 늘었네요. 우리 With Korea 하려고 하는데 참 힘들죠. 그러나 우리가 With Korea 해야 되고, 그래서 마스크를 잘 쓰고 방역을 잘 조심해서 우린 절대로 여기에 걸리지 않아야 됩니다. 요즘에 파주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뭐 44명 나온 것 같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조심조심. 그리스도인은 특히 우리 성도님들 조심조심 하셔서 엘리베이터 타실 때 꼭 마스크 쓰시고 반드시 외출 전후에는 손발 씻으시고 눈에 보인 곳마다 방역 소독제를 바르시고 비누로 씻고 그래서 건강하게 잘 지내십시다. 독감도 맞읍시다. 사모님 독감 맞으셨는데 저도 가서 내일쯤 맞을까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건강하게 가을 보내시고 또 그 다음에 여러분 가정에 복이 임하시고 여러분 자녀들 잘 성장해서 가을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 자녀를 통해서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기를 기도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은혜 가운데 가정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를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약속대로 오셨고 약속대로 죽으시고 약속대로 부활하시고 약속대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믿는 것이 복된 소식입니다. 이 복음을 누리면서 이 복음을 전파하는 새물결 가족들, 이 방송 청취자 되게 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이때 우리가 더욱더 방역을 조심해서 나부터가 건강 지키는, 그래서 하나님 영광 드러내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 주께서 불담과 불병으로 지켜 주옵시며 가정에 복을 주옵시며 자녀에게 건강하게 하시고 사업장에 직장에 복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